사진만 찍었는데 진료 다 받은 거 같고 막 진 빠지는데 벌써부터 뭔가? 뭐 이런 것까지 찍어요. 아, 그래도 제가 너무 그동안 미뤄왔던 거니까 꼭 해야 될 일이긴 해서 잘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나 수술하러 가는 기분이에요. 어떡해.
자, 이제 넘겠습니다.
저 입 벌릴 때 얼굴 안 가려주시나요? <laughs> 원래 왜 덮는 거 있잖아요, 치과에.
있어요. 자, 고개를 쭉 돌려보세요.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예. 칫솔질을 너무 열심히, 너무 열심히 해서 한번.
응.
여기가 푹 팼어요.
아!
푹 팼어요, 여기도. 뭐, 뭐 아프지도 않는데.
시려요, 거기는.
시죠?
나중에, 예, 칫솔질 할 때나, 에, 싫어요, 선생님.
예? 이거. 이거. 예? 큰일 났네. <laughs> 이게 뭐냐면은 깔끔병. 이게 이제 음식물이 입안에서 없는데도 불구하고 시원하다고 생각 안 되니까 깨끗하지 않겠지? 그리고 더 닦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달았어요, 여기가.
음.
달아서 신경, 치아 속에 있는 신경까지 가까이 되니까 이게 신 거예요. 다 패여졌어요, 이게. 칫솔질을 하는 방법이 완전 부적절하다. 시죠?
음.
여기도 시다고. 여기도 치료를 해줘야 돼요.
근데 선생님, 저만 이래요? 다른 사람들은 안 이래요?
다른 사람도 많이 그래요.
저 치실도 쓰는데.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치과 의사들이 생활이 괜찮다는 거예요.
<laughs> 네. <laughs> 나, 나도 치과는 내가 오는 게 아니었어. 제가 이번에 치과 다녀왔잖아요. 어, 늘 그랬지만 정말로 세상에서 제일 듣기 싫은 소리, 어, 막 드릴 소리, 치과,
제일 듣기 싫은 소리, 드릴 소리 그거.
저는 드릴 소리, 아.
그, 그래서도 저도 참 가기 싫었던 게 있었거든요. 어, 충치 치료를 받는 게 사실은 그래서도 더 저는 미뤘던 것 같아요. 치과들 제때 잘 가고 계세요?
아, 저도 잘, 저,
뭘 잘 가요? <laughs> 스케일링 대왕.
지, 지금 한 서너 달째 못 가고 있어요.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하다가 일 년에 한 번씩은 스케일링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나는 애 낳는 거보다 이빨 신경치료하는 게 더 아팠어.
어, 맞아.
아, 진짜 아파. 아.
저만큼 미루고 있죠?
아니, 무서운 것 같아요.
네. 무서워.
음.
공포스러워. 저도 탈북하는 것보다 더 공포스러웠던 것 같아요.
음.
그 치과 의자가 입안에 막 대형 굴착기가 들어와서 우왕 소리 나는데
진짜? 아.
어우, 표현이 좋다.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근데 저는 요새 이빨이 좀 병이 들어가지고 그 가기
네. 네.
음.
싫은 치과를 제 집 드나듯이 하고 있어요.
아유.
그러니까.
예, 지금 제일 불행한 시기라고 보면 돼요.
다들 그렇구나. 뭐 나만 그런 거
네.
나만 그런 게 아니야.
아니고 내 주변만 그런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치과를 그렇게 미루고 미루나 본데요.
네. 아, 네.
어, 근데 실제로 보면 전 이 조사 보고서는 깜짝 놀랐는데 뭐 이렇게 자주 가요? 우리는 이렇게 안 가는데?
아마 스케일링 때문에 그럴 거예요. 이게 스케일링이 요즘에 보험이 되다 보니까 일 년에 한 차례씩은 가잖아요. 이걸 포함하면 뭐 그 충치가 있다든지 그래서 한 번 정도 더 가게 되면 일 년에 두 번은 충분히 나오지 않을까요?
아,
음.
음, 근, 근데 저는 정말 궁금한 게 있는 게
그래요?
네.
스케일링을 꼭 해야 돼요?
그 스케일링을 보통은 하는 이유가 치석 때문인데 이빨에 끼는 돌 때문이죠.
네.
그러니까 북한에서
네네.
입도를.
입돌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예.
그러니까.
예, 그거를 저, 제거를 하면 뭐 잇몸이 좋아진대요.
음.
그래가지고 뭐 좋다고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이돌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이돌은 문화어예요.
음,
우리 지방에서는 이때라고 해요.
음, 뭘 이때,
이때?
예.
네.
<laughs>
<laughs>
이거는 아, 맞는 말이긴 하네.
이에 때가 겠다. 그러니까 그걸 치운다 하는데 그걸 치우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네, 우리는 뭐 이, 이를 낮춰서 말하는 게 뭐 이빨, 뭐 그리고 좋게 말하면 치아
음.
음,
이러잖아요.
네.
북한에서도 같이 이렇게 쓰는 건가요?
그러니까 치아란 말은 그냥 서류상 나오는 거고 우리는 보통 이빨.
음,
음.
이빨.
예, 이빨.
그 표기법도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예,
우리는 이빨이라고 쓰는데
예,
발, 음,
이발이라고, 예.
이빨, 예, 이빨이라고 하고 이렇게 얘기 잇몸을 잇몸이라고도 하고 뭐 입드름 막 여성들이 웃을 때 잇몸이 보이잖아요.
음,
그게 되게 신뢰되는 사례거든요.
음. 음.
북한에도. 그러면 보통 말이 아, 쟤 뭐야 칠칠막해 입드름이 다 보이게 이렇게
아, 그렇구나.
어,
입드름이 다 보인다 이런.
네.
입드름, 음.
어, 우리, 우리, 우리 조심해요.
예.
<laughs> 우리, 우리 웃을 때 너무, 어, 그렇구나.
<laughs> 손 입을 가리고
아, 네.
네.
웃겠습니다.
<laughs>
<laughs>
<laughs> 근데 뭐 이거 충치 치료 받는 거 좀 무섭잖아요.
죄송합니다.
썩은 부위를 이렇게 긁어내고 그 안을 여러 가지 충전재 중에서 골라서
긁어내죠. 음,
음.
채우는 거 말하는 거잖아요.
음. 네.
북한에서는 어떤 식으로 하나요?
그러니까 북한에는 이제 지방에는 치과 병원이라는 건 없고 도병원, 시병원, 군병원 안에 치과가 있어요.
많이 쓰던데.
치과라고도 하고 구강과라고도 해요.
네.
음, 음.
병원은 없어요. 그 안에 부속으로 가가 있어요. 근데 평양 같은 거는 치과
네.
평양에서.
병원이 구강병원이 있지만 지방은 안 그렇거든요. 근데 그 북한 병원에서 제일 파리만 날아다니는 과가 구강과예요.
왜?
왜 사람이 안 가니까.
어.
왜냐면 우리가 이제 구강 치료를 하려면 이게 너무 예민한 부분이니까 남한은 이렇게 마취제도 놓고 이제 기구가 발전이 되는데 일단 전기가 안 오잖아요.
음.
스케일링도 전기가 와야 굴착기를 들이미죠. 근데 북한은 그렇지 않거든요.
<laughs> 굴착기.
의사가 이렇게 개인으로 수동으로 많이 긁어내니까 신경을 다치는 사례도 있고
아,
아유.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썩고 나게 되면 병원에서는 진단이 그거예요.
음.
뽑으세요.
아유.
어.
쏘는 이빨은 뽑으세요. 그리고 마취제가 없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런 거 가지고 강제로 뽑고 그런 아픔을 당하기보다는 차라리 집에 와서 민간요법으로 해가지고 이빨을 뽑는 사례들이 많아요.
민간요법은 뭐가 있어요?
음.
아, 이게 좀, 아, 불법이긴 한데 침으로 그 주위를 나가고 신경을 마비시키거나 아편 주사를 놔가지고 이 안에 통증을 없애게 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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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취를, 어, 하고.
다음에 이빨을 뽑아요.
충치 치료에는 초기, 중기, 말기 이 세 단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초기에는 간단하게 드러내고 다른 재료를 메우면 되고요. 중기로 가게 되면은 이제 신경치료까지 들어가야 되죠. 신경치료를 해서 안에 다른 재료를 메우고 또 그 위에 치아를 덮어 씌워야 되는 흐름까지 가고도, 말기로 가게 되면은 신경치료해도 또 덮어 씌워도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치료는 방법은 발치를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를 없어져야 되는 거죠.
지금 충치 치료를 발치 뽑아버리고 끝낸다?
네.
그 다음은 없어요?
그 썩은 정도가 어느 정도인가 본 이빨의 상태를 아예 상실했다 할 때는 뽑고, 그래도 어느 정도 살릴 수 있다면 그 꼭대기다가 아편 치료나 뭐 이런 치료를 해가지고 살려서 위에다가 금을 씌우거든요.
네. 음.
그런 치료는 있어요.
네.
그러니까 대중화되지는 않고 남한처럼 이렇게 되진 않았어요.
음. 물론 그런 치료들은 다 민간에서 하는 거고.
예, 다 민간에서
네.
네.
하죠.
신경치료라든가 아니면 사랑니 발치 이런 거 들어보신 적 없어요?
그러니까 신경치료도 아파서 가서 하는 게 신경치료지 그냥 일부러 신경치료 받으러 갈 일은 없고, 저는 사랑니를 무조건 뽑아야 된다는 걸 남한에 와서 알았어요.
음.
어,
치과에 다니면서 이빨 사진을 제가 사십 평생에 제 이빨이 이렇게 생겼다는 걸 남한에 와 처음 봤고요.
음. <laughs> 네.
예.
그 이제 엑스레이
엑스레이
예, 엑스레이
찍어보니까
찍으면.
사진에 북한에는 렌,
어, 렌트겐.
렌트겐 사진.
렌트겐이라는 게 있는데
어, 예, 그쵸.
예.
그걸 이제 보게 되면 조금 약간 뿌옇고 그 렌트겐도 전압이 이백이십이 돼야 나와요. 그러니까
음.
아,
전압도 약하고 이빨을 위해서 특별하게 렌트겐이 따로 없어요.
음, 음, 네.
그거는 이제 평양병원에나 있는 거지 지방은 전혀 없는데, 저도 그래서 한국에 와서 이빨만 해도 여섯 대를 재수리를 했어요.
해놓. 그러니까 안 그래도 안 그래도 물어보려고 했었던 게 원래 이제 북한에서 오신 분들이 병원을 많이 가게 되잖아요.
재보수했어요.
음,
근데 그 중에서 치과를 안 가는 분을 본 적이 없는데
음,
네.
그러면 그 이유가 거기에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북한에서 그동안에 치료라는 게 조금 미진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남한에 와서도 많이 받는다.
음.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저는 둘 다 간, 둘 다 이렇게 된다고, 해당이 된다고 생각하는 게, 일단 남한은 기술이 발전했기 때문에 찍으면 뭔가 다 결함이 나와요.
음.
근데 북한에는 이게 찍지를 않기 때문에 내 이빨이 뭐가 죽을 만큼 아프지 않으면 그냥 생계 때문에 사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일단은 기초적인 이렇게 치과 그런 치료가 안 된 데다가 굳은 음식을 씹어서 잇몸이 일단은 다 건강치 못한 상태에서 남한에 왔어요. 남한에 오니까 현대적인 기계들을 들이대니까 결함 없는 게 없어요.
근데 치아에 가장 안 좋은 게 치과 의사들 얘기로는 딱딱한 음식을 많이 씹어 먹는 거라고 하거든요. 근데 북한에서 그렇게 굉장히 딱딱한 것들을 많이 씹었으면 치아에 분명 문제가 생겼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가거든요.
네. 네. 저는 이제 옥수수, 북한에서는 옥수수 닦은 거라 이런 것도 그냥 넘기는 게 아니라 그냥 아예 부숴 먹어요.
음.
어.
이, 그리고 사탕도 저는 그냥 꽉 깨먹는 게 사탕인 줄
와그작, 와그작. 네.
어.
알았는데 남한에 오니까 빨아먹는 게 사탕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이제 이 식습관이 잘못되고 음식이 안 좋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것
어. 맞아, 맞아.
음.
같아요.
북한에서 오신 분들 치아 상태가 안 좋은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하나원에서 이천십일 년부터 십오 년 사이에 한국에 입국한 탈북자들 팔천사백여 명을 조사를 한 적이 있어요. 어, 치아의 일부를 상실한 채 한국에 들어온 탈북자가 세 명 중에 한 명, 굉장히 많은 거죠.
음.
그러니까.
그리고 이들 중에서 한국에서 보철 치료, 인공적으로 치아를 만들어주는 보철 치료를 받은 탈북자가 삼십오 점 일 퍼센트.
그렇죠.
아,
자, 그럼 이게 얼마나 많으냐? 한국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면은요, 유추할 수 있는 게 하나 있어요. 탈북자의 칠십사 퍼센트가량이 사십 세 미만이에요. 젊은 나이죠.
음.
아.
그러니까 북한에 남아있는, 어, 탈북자들 치아의 건강 상태는 더 나쁠 수 있다라고
음.
음.
짐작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참고 산 거 맞네.
네.
<laughs> 음.
<laughs> 진짜 와서 안 하시는 분은 없어요, 거의.
네.
잠시만요. 치아의 가치 좀 짚고 넘어가실게요. 치아 하나의 사회 경제적 가격은 무려 삼천만 원.
이 치아를 무너뜨려.
그래서 이런 상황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요즘 저희도 그렇고 예방이 굉장히
어, 중요하죠.
음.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스케일링도 어느 정도의 예방이 되는 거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완전 기본적으로 칫솔 습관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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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남한에서 예전부터 저희도 기억났던 것 같아요.
애들 교육 많이 하죠.
뭐 여러 가지 홍보물이 있었지만 삼삼삼이라고 해서 삼삼삼이 하루 세 번, 식후 삼 분
음.
안 해.
안에 삼 분 동안.
삼 분 동안.
어.
아, 삼 분 동안, 삼 분 동안 힘들어.
몰라. <laughs>
삼 분 동안
그렇게 안 해봤나 봐.
네.
양치하는 거.
저는 무슨 한 오십 초면 다 닦아요.
안 된대.
그러니까.
<laughs>
근데 이제 치약 그 칫솔 소리가 나왔는데 정말 부끄러운 일인데 저희는 아, 양치질은 하루에 한 번 하는 줄 알았어요.
음.
음.
정말 깨끗한 사람들이 두 번 해요, 저녁에. 근데 저는 될수록 저, 저뿐 아니라 그냥 제 주변 사람들도 아침에 하면 끝이에요.
어.
근데
음.
저녁에 안 해?
저녁에 하는 분들도 계세요.
음.
그러면 저희가 약간 찡그리죠.
아.
아우, 진짜 깨,
아, 깔끔 떤다 막.
깔끔 떠네.
깨끗한 채 한다 뭐 이렇게 말을
음.
음.
하는데 일단 한국에 와서 제일 놀라, 놀랐던 게 양치질 하는 방법이었어요.
어.
음.
우리는 이렇게 막 옆으로
그래, 그래, 그래.
어, 옆으로.
해요. 근데 한국에 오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뱅뱅뱅뱅 돌고 그래요.
아래 위로. 어?
저 처음 알았어요.
어.
동그랗게?
아니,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한다는 얘기야.
왔다 갔다,
위아래 이렇게가
아, 그 말이구나.
예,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힘드니까.
근데 저희는 그냥 분노 양치질.
음.
예.
<laughs>
지금은 예방도 이게 시기에 따라 다른 게 우리
음.
네.
때는 이렇게 닦으라는 얘기 듣고 뭐 하루에 세 번, 삼삼삼 이런 얘기 했는데 요즘에는 또 얘기가 달라진 게 거기다가 플러스 치실을 매일 해라.
아.
음, 치실을 매일 해라.
아, 그
어.
그거랑 그다음에 가글도 하잖아요.
네.
이빨 그 치- 함수, 함수를 하, 하라고 얘기를 하고 정기적인 스케일링을 받아라.
함수.
여기까지 포함이 되더라고요.
음.
예.
양치 삼 분에 치실 한 오 분 잡고 그리고 가글까지 하면 한 십 분 걸리지 않아요?
아, 그래서 그 여자 화장실에서는 열심히 닦는 친구들 많아요.
그건 그래. 시간이 걸리긴 해, 사실.
안 끝나. <laughs> 계속해.
<laughs> 화장실
맞아요.
그럼 나는 벌써 다 했는데.
가는 게 일이야. 막
예.
예, 예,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근데 그 최근에 그래서 북한의 동영상 이런 거 관련된 거를 좀 찾아보다 보니까 이, 이 칫솔질 하는 거부터 해서 어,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데 그 모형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닦는
음, 음, 음.
네.
방법에 대한 거 여러 가지 홍보를 하고 있기는
음.
네.
하더라고요.
유치원 때부터 이제 체계적으로 배워주죠. 이제 자기 전에는 꼭 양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소금 함수를 그냥 유치원에서부터 저희 강요받은 게 소금 함수였어요.
음.
음,
음.
소금 함수를 꼭 해야 된다. 그래야 감기도 안 걸린다.
어.
음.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게 실생활에, 왜냐면 일단 양치를 하자면 치약이 많아야 되잖아요.
아,
그러니까.
네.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 많이 들어와요.
<laughs> 음.
중국에서 향이 나는 치약이 많이
네네.
음.
들어오는데 가격이 비싸거든요.
아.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엄마들이 이제 아이들이 막 두 번씩 양치질하면 야, 치약이 그 비싼 거 무슨 두 번씩이나 쓰냐 이렇게, 이렇게 말하는 게 보통이었어요.
아유, 그렇구나.
아.
네, 그러니까 이제 경제적인 것도 약간 많이 기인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예,
음.
그리고 위생 상태도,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에는 하수 시설이 다 돼 있고 공동 변소를 쓰는 게 아니라 냄새도 별로 안 나고 그러니까 닦을 수 있는데 북한의 공동 변소에서 닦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없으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아우,
아, 그것도 이유가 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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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우, 그러니까 시설이 안 된 거예요.
네.
예, 그런 시스템이 환경이 안 마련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렇구나.
그런데 확실히 평양은 다르긴 다른가 봐요. 그 류경 구강병원에서 뭐 비치된 거 뭐
음. 어, 나도 사진 봤어요. 음.
음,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그거 보고 또 깜짝 놀랐어요. 우리는 그거 뭐라 그러지? 혀솔도 팔더라고요.
아.
판매를 치약 뭐 그래서 용품들이 쫙 전시가 돼 있는데 그 중에서 혀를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혀 클리너.
음,
음, 음.
어, 그런 건데 여기서는 북한에서 아, 혀솔이라고 하는구나.
음,
칫솔, 혀솔 이런 식으로 해서 관리가 되는 사람들은
맞아.
음, 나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근데, 음,
놀란 게 치간 칫솔도 팔아요.
맞아, 맞아.
음, 특히.
북한은 이제 표징적으로 뭔가 하나 모델들을 하나씩 만들어내요.
음.
유치- 어린이집도 정말 예쁘게 해놓고 우리는 어린이들을 이렇게 키운다.
음.
구강병원도 똑같은 거예요. 우린 이렇게 해놓고 거기, 그럼 거기에 이용하는 사람이 몇이나 되고 지방 사람들은 치실이 뭔지 몰라요. 지금 자체도.
근데 북한의 임플란트 사실은 뭐 육영병원에서 임플란트를 한다는 보도는 했어요.
네, 임플란트. 예.
예, 국, 국산화 모든 기술을
음. 음.
예, 맞아요.
국산화 시켰다 이런 보도 나오긴 했는데,
지방 주민들한테 이, 임플란트 뭐냐고 물어보면 그게 먹는 거예요, 입는 거예요, 이럴 거예요?
아.
몰라요. 뿌리까지 안 상하면 금을 씌우는 게 최고의 선택이고, 그렇지 않아서 전반적으로 다 못 쓰게 되면 트리. 그냥 트리를 한 분들이 너무 많아요,
틀니.
음,
북한은.
아, 틀니라는 게 어쨌든 제대로 된 기능을 하는 게 아니라 보기에 있어 보이게 하기
그렇죠. 예,
음,
위해서 하는 거라서 씹거나 이런 거 딱딱한 거 어차피 잘 안 되고 잇몸이 씹을
그렇죠.
음, 아프고.
때마다 아프고 이렇기
음,
그리고 항상 번거롭잖아요.
때문에 어. 그치. 뽑
뽑아서 씻어야 되고, 그러니까
그렇죠.
잘 때 빼고 자고.
남들 보기도 좀 눈치가 보이고.
어.
그래서 요즘에는 임플란트도 많이 하더라고요.
음.
어,
어,
그러니까 그
맞아요.
음,
임플란트라는 게 보니까 이 모양이 인공 치아라고 하죠. 제삼의 치아라고도 하는 밑에 이렇게 나사가
네.
네.
나사가 박혀 있더라고요.
왜냐면 잇몸,
아,
어.
잇몸에 뿌리를, 잇몸에 뿌리, 치근을 만들어주고 나사로,
음, 음.
네.
어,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인공 이빨을 만들어서 끼는 거잖아요.
네. 예.
그게 드릴이, 그게 드릴로 박으니까 <laughs>
나 깜짝 놀랐어.
아, 정말 말만 들어도
나사예요.
드릴로.
아프다.
맞아요.
그죠?
예,
어, 아, 난
아,
읽어보니까 드릴로
싫을 것 같아.
아우.
박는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어, 어, 그거, 그, 이 이야기까지는 너도 이번에 처음 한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북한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볼트너트 같은 걸 비비고 넣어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뭐, 근데 그것도 이빨이 상해서 이빨을 뽑으면 뽑자마자 하는 게 아니고 한 삼 개월 정도 지나야 잇몸이 복원이 된대요.
네.
뽑고
음.
음.
그러면 이제 잇몸이 어느 정도 좀 단단해졌을 때 이제 그 스댕으로 된 그렇게 북한에서 말한 걸 볼트너트라고 하거든요. 그걸 이제 이 뿌리를, 인공 이 뿌리를 만들어 가지고 그 잇몸에다 박는 거예요.
네.
그리고 위다는 치아하고 똑같은 그런 법랑질 그런 이빨을 만들어 였는 건데, 제가 지금 그걸 두 대를 해야 되거든요.
음. 음.
아, 그래요?
그니까.
어, 그래서
근데 저는
아.
잘하는구나.
네, 그걸 근데
고생하고 있잖아, 지금.
<laughs>
그걸 너무 저는 좋은데 딱 자기 이빨 갖고 너무 좋은데, 예, 이게, 이게
비용이.
비싸죠.
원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돈, 돈이 그게 좀 많이 들더라고요.
외국산부터 국산 다 있는데 뭐
예, 예,
국산까지, 예.
싼 거는 한 팔십만 원? 그러니까
예, 예,
네, 팔백 달러요.
팔백 달러 정도에서 비싼 거는 오백, 오백만 원.
네. 싼 거는 삼천 달러까지.
맞아요.
어유,
오천
오천 달러?
그래요?
달러까지도 한대요.
네, 예,
비싼 건. 이거 천차만별. 어, 근데 한국에서 진짜 뭐 임플란트 기술이 발달하긴 했나 봐요.
어, 예. 음.
십 년 동안에 임플란트를 해왔는데 성공률이 구십오 퍼센트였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사실은 그 임플란트 국내 업체들이 예전엔 임플란트가 다 뭐 스위스나 독일 이렇게 뭐
네, 그랬으면,
수입이었지.
네네.
다 수입을 해서
네.
음,
시술을 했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국내 업체가 너무 많은 거죠. 뭐 전 세계적으로 임플란트를 만드는 회사가 한 백십 개 뭐 이렇게
음.
음,
꼽힌다고 그래요. 국내에만 백 개 있어요.
워낙에 많이 임플란트를 하면서 이게 이제 국가적으로도 보험 혜택을 주면서 지난 칠월부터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의 임플란트 비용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이렇게 다
음, 건강보험에서.
어, 싸서
음.
해줄 수 있으니까 우리도 할 수 있어요.
누, 누, 누궈졌구나.
<laughs> 그게 그래서 동네 어르신들이요 기다리시더라고요.
<laughs> 음.
육십오 세 넘을 때까지 <laughs> 건강보험으로
아유,
그때까지 이 없이 사는 거야?
자기
근데 육십오 세 넘으면 뭐 지하철도 공짜고 기,
아유. 어, 공짜가 많네.
좋다.
이를 물고 기다려야 돼.
<laughs>
참았다가 통증을
네, 참았다가.
그때까지 어떻게 해, 이번에 한다며 육십오 세까지 기다릴 수 없잖아.
참으며.
해, 해야죠.
이빨 뽑아놓고.
근데 남한에서 제일 놀랐던 게 그 여성분들이 이빨에다가 이렇게 재줄 같은 거 칭칭 감고 다니는
아,
교정하는
거예요.
그 뭐라고 부르지?
거?
교정, 교정,
예, 저는 그거 보고
교정, 교정.
교정기.
깜짝 놀랐어요. 아, 저게 뭐, 근데 그, 그런 사람이 한둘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보니까 이걸 무슨 꽉 당겨주면, 쇠줄 같은 거 딱 당겨주면 이빨이 곱게 이렇게 자리 잡는데요.
네. <laughs> 맞아요.
와, 저는 깜짝, 북한에는 그런 사람을 한 명도 못 봤거든요. 그런 문화도 아니고. 근데 남한은 그 사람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네.
그러면,
음, 탈북 청년들
그니까.
네.
요즘에 만나는 애들 한 열 명에 세 명은 봐- 보는 것 같아요.
맞아.
그, 여기 와서 하잖아요.
많이 해요. 음, 여기 와서 오자마자 해.
예, 그러니까 물이 든 거예요.
물이.
물이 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그, 그 인식의 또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이가 예뻐야 한다라거나 뭐
음.
음,
하얘야 된다라거나 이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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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느낌이 없었는데 여기 와선 그것도 뭐, 뭐 아름다움에 중요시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되니까.
미다. 음, 그쵸, 그쵸. 예.
오, 그런 것도 있어요. 이 치아가 덧니가 나서 이렇게 겹쳐져 있거나 이런 경우에 훨씬 더 충치 발생률이 높대요.
네.
그래서
맞아요.
아,
고른 치아 그리고 치간을 이렇게 적당한 거리로 이렇게 확보해 주는 게 미에만 좋은 게 보기만 예쁜 게
음. 음.
음,
아니라
음,
음.
그게 치아 건강에 좋다. 특히 잇몸 건강에 좋다.
어,
그래서
어.
맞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많이 하더라고요.
음.
아, 다음 달에 저도 해야겠어요.
그리고
치아 자체에 대한 미는 치아의 색조를 희게, 맑게, 밝게 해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치아의 외형을 얼굴에 조화되게끔 만들기 위해서 라미네이트라는 그런 방법을 사용해 가지고 새로 제작해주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교정은 위에 것이 튀어나오면 아래를 넣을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수술을 해가지고 악교정술, 소위 상악, 하악 다 하면 양악 수술을 해서 그렇게 교정을 해가지고까지 하는 그런 미용을 향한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남북한 치아와 관련된 속담이 되게 비슷한 게 하나 있다가 있더라고요. 북한 속담에 이빨이 맏아들보다
어, 예, 예,
음,
낫다라는 말.
예.
근데 이게 남한에서는 이가 자식보다 낫다 이렇게 많이 쓰거든요.
아, 맞아요. 예.
음,
남북한 모두 다 정말 치아에는 신경은 쓴다.
네.
이게 중요한 몸의 일부라는 걸 알고는 있다.
음.
그런 생각이 들었고, 아, 오늘 이 프로그램 하면서 양치 정말 열심히 해야 되겠다. 전 치과 가기 싫기 때문에 그 생각했어요.
아, 충분히 많이 하고 계세요. 잇몸 상하니까 그만 가세요. <laughs> 너무 많이 하고 계세요.
맞아, 너무 많이 하면 안 된대.
음,
그 치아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그 저작작용 씹는 거.
음,
그래서 그게 소화에 연결이 되고, 그쵸.
그렇지, 직결되죠.
그리고 소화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몸의 건강 상태가 굉장히 많이 좌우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치아가 중요하다고 하는구나라는 생각은
음.
음,
했거든요. 근데 남한에서 요즘 치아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점은요, 자연 치아, 내가 갖고 있는 치아를 어떻게든 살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전체적으로 저희가 강조하고 싶은 게 있다면 예방이 정말 중요하다와 또 하나는 어, 어떻게든 치아는 뽑지 않으셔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음, 음.
오늘이니까 다 치과 가요.
갈까 봐요. 네네네. 네.
<laughs>
네, 네,
<laughs> 우리, 우리는 손잡고 가요.
아우, 나 너무 아플 것
우리들은
네.
같아. 어떡해.
구멍난 치아는 손잡고 가요.
예, 전 따라갈게요.
네.
<laughs> 네.
전 양치만 열심히.
네, 달라졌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